수익 진행시켜. 호. 안녕하세요, 구독자 애청자분들. 수익을 주는 코인 전문가 승부사 이경영입니다. 야, 진짜 요새 들어서 업비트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는데요. 좀 안 보이시던 구독자분들도 이제 코인 시장이 많이 좋아지니까 많이 컴백을 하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은 언제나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정말 잘 오셨고요. 여러분들 걱정 마세요. 이제 불장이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베이비도지 살펴보기 전에 장이 좋으니까 업비트에서 상승할 좋은 종목 좀 드릴게요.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바로 진행시켜 주시고요. 첫 번째 추천 종목 바로 세타퓨엘입니다. 이 횡보 구간에서 상단을 터치하고 지금 눌림이 나왔고 지금 RSI 값도 함께 눌리고 있는데요. 조만간 이 저항 돌파를 시도하면서 큰 상승이 한번 나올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세타퓨엘 한번 주의 깊게 봐주시기 바라고요. 바로 두 번째 추천 종목 나갈게요. 두 번째 추천 종목 바로 골렘 되겠습니다. 골렘. 자, 거래량 보시면 최근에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큰 펌핑이 한번 나왔었죠. 이 저항선을 터치하고 바로 눌림이 나왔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자리가 좀 괜찮아요. 조만간 이 저항을 다시 뚫어줄 걸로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골렘 코인, 뭐 골렘 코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한 번 화가 나면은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가거든요. 골렘 코인 한번 관심 있게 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좀 답답한 게 이 공개 방송에서 좀 대놓고 매수, 매도가 그리고 손절 라인까지 좀 잡아드리고 싶은데 유튜브 정책이 바뀌어서 종목 리딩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요. 신고 대상이 되기 때문에 대놓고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도 나는 초보자라서 매수 매도가 손절 라인까지 좀 잡아줬으면 좋겠다. 공유 받으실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저희 구독자분들이 모여 계신 공부방이거든요. 자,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보이시는 카톡방에서 저희 구독자 애청자분들 뭐 함께 모여서 잡담도 하고 같이 중요한 섹터부터 시황, 세력들 종목까지 함께 공부하면서 아침부터 밤까지 소통하고 있는 공부방인데요. 제가 이 방 안에서 매수 매도가 그리고 손절 라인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어머님 한번 보시면 하루 동안에 160%의 수익. 캬, 뭐 아름답네요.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해주세요. 정말 다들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말 열심히 해주시더라고요. 이 방에 저만 있는 게 아니고요. 뭐 저도 실력은 만만치 않지만 저만큼 대단한 여의도에서 똑똑하다고 소문난 고수분들 지금 이 방에 다 계세요. 저랑 다른 전문가들이 서로 머리 싸매고 지금 물린 종목도 탈출시켜드리고 있고 평균적으로 매일매일 20에서 30% 이상 수익 보실 수 있는 단타 종목 계속 나가고 있고요. 선물 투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레버리지 포지션도 공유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지금같이 불장의 초입 구간 때는요, 빨리빨리 순환 펌핑하는 코인 정보들 받으셔서 손해보신 거 빨리 메꾸셔야 돼요. 요새 같은 분위기면 한 3, 400만 있어도 한두 달이면 2,000은 그냥 만들거든요. 지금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공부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거 없어요. 구독, 좋아요 이것만 진행시켜 주시면요, 엄청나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정보 모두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인데요. 010-7713-8459 카톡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게 글씨가 좀 작아서요. 다시 한 번만 불러드릴게요. 010-7713-8459 카톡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떠한 금전이나 후원 요구 같은 거 없으니까요. 만약에 제가 100원이라도 요구한다? 그러면 저한테 쌍욕 박으시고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어머님들도 잘 하고 계시니까 아마도 남자분들이면 더 잘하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이번 연말에는 다 같이 코인 졸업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바로 베이비도지 보실 건데 지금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이 태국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면서, 아니 저는 더 눌릴 줄 알았는데 태국의 힘이 있더라고요. 오히려 상승이 나왔는데 오늘은 또 터키에 상장이 되면서 지속적인 유동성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터키가요, GDP 수준이 전 세계 19위고 인구수는요 전 세계 18위입니다. 9천만 명에 육박해요. 진짜 무시할 수 없는 나라인데 당연히 앞으로는 다른 거래소에 지속적으로 상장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베이비도지 파우스 지갑, 제가 예전 방송부터 재단에서 뿌리고 있는 이 세컨 코인, 파우스 코인 받으라고 몇 번씩 말씀드렸잖아요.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지금 이 지갑도 거의 다 만들어져서 아이폰이랑 갤럭시 둘 다 출시가 될 거라고 합니다. 앞으로 2주 내외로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요. 아직까지 안 하신 분들 파우스 코인 빨리 줄 때 받으시고요. 이것도 밈코인이라서 나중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이렇게 갈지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이거 현재 해외에서는 수만 명이 챙겨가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도 지금 바로 행동으로 옮기시기 바라고요. 그냥 모르시겠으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문자로. 제가 받으시는 방법 답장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재단에서 엄청난 소각도 진행이 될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단기간에 11군데가 넘게 상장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크라켄, 코인베이스, 국내까지 상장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분할 매수로 들어가셔야 추가적인 상장 빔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저번 방송에서도 계속해서 들고 갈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이라도 진입하실 분들은 아직 안 늦었어요. 한 번에 들어가지 마시고 4분할 내외로 본인이 조절하셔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모르시겠으면 카톡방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그리고 밈코인 중에서 성장력을 높게 평가하는 종목 중에서도요, 코인 전문가들이 단기로 무려 300배 성장도 가능하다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조용히 공유되고 있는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300배면은 무려 3000%잖아요. 아직 해외에서만 알고 있는 종목이고 일부 트레이더들끼리만 비밀스럽게 담고 있는 종목이라 저도 아끼고 있던 종목인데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종목이 오늘 방송의 메인 디시가 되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화면 보이실 텐데 이 날짜만 보셔도 불과 며칠 전에 해외 거래소에 상장을 했는데 아직까지 눌러주는 모습만 있지 큰 상승이 나오질 못하고 바닥을 잘 다져주면서 한번 분출이 나올 만한 움직임입니다. 상승할 만한 밈코인의 조건을 보면요. 첫 번째, 일단 캐릭터성을 보셔야 되는데 정말 오랜만에 일론 머스크와 비탈릭 부테린이 함께 묻어있는 코인인 만큼 이건 캐릭터성에서는 무조건 잡아야 된다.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코인이고요. 상장된 지 며칠 안 됐는데 상장 비미라든지 큰 상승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오히려 긴 꼬리를 달면서 세력들이 누르면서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희한하게도 출시되자마자 거래소까지 상장이 됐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조건을 봤을 때 정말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고요. 과거에 시바이누와 페페코인이 수만 프로 급등했던 것처럼 앞으로의 상승은 보장된 밈코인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베이비도지 특집 방송인 만큼 애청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다 함께 이 힘든 시기를 극복했으면 좋겠다, 이 진심을 담아서요. 해당 종목을 모든 시청자분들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단 공개 영상에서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는데요. 유튜브 정책에 어긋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유료방 업자들이 이 종목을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에 공유하려고 합니다. 뭐 애청자분들은 잘 아시죠? 저는 뭐 종목을 드립니다. 근데 뭐 10만원 내세요, 20만원 내세요. 저는 100원 한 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업자들이 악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급등 종목은 공개 영상에서는 알려드릴 수가 없고요. 희망하시는 분들 신청에 한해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와 비탈릭 부테린이 묻어있고 페페코인과 시바이누를 뛰어넘어서 무려 300배 이상의 성장력을 예측하고 있는 이 코인의 이름은 과연 무엇인지 공유받으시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먼저 보내시면 제가 사칭업자나 유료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지금 먼저 발송해 주세요. 010-7713-8459. 제가 문자를 보고 여러분들께 연락을 드려야 되니까 알아보실 수 있게 머스크 요렇게 세 글자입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7713-8459 머스크 이렇게 세 글자를 발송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끝난 거 아니에요. 지금 나가시면은 종목 공유를 못 받으세요. 영상을 밑으로 내려보시면 이렇게 댓글을 남기는 자리가 있는데요. 문자 완료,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이렇게 해주시면은 신청 완료가 되신 거고요. 그러면 제가 문자는 왔는지 이 댓글과 문자가 일치한지 정확하게 확인한 다음에 아래 댓글에 1대1로 다 답변을 남겨드릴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이런 식으로 구독자 300 비밀 선물 영상 이런 식으로 미리 촬영을 해놓는데요. 이 비밀 영상에 밈코인의 이름과 거래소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신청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이 영상을 보실 수 있는 권한을 드릴 거고요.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고 이름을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구매할지 말지는 본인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저번에 보니까요, 이렇게 문자 보내면 개인정보 유출되는 거 아니냐, 아니 뭐 이런 분들 계신데, 자, 여기 보시면 저는 한 번도 공유를 안 한 적이 없고요. 제가 뭐 늦으면 늦었지 안 한 적은 없습니다. 뭐 보이스피싱 하는 거 아니냐, 해킹하는 거 아니냐, 뭐 별의별 소리가 많았는데요. 아니, 제가 경찰도 아니고 전화번호 하나로 개인정보를 어떻게 빼가요? 저희 사무실이 여의도에 있고요. 저는 양천구 목동 주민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사칭 사기만 조심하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무료로 폭등 종목을 받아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날 수가 있고요. 행동을 하셔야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010-7713-8459 머스크 이렇게 세 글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저도 가난을 극복했었던 밈코인 투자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진짜 담뱃값, 술값 정도만 아끼셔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법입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점점 쌀쌀해져 가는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2024년도 코인 졸업하시길 응원하면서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을 주는 코인 전문가 승부사 이경영 여기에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영차! 저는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